주말 동안 참아왔던 아, 정가. 정가 지금 네 번 실패했는데 한 번에 모았다 가는 게 다들, 다들 한 입으로 얘기하더라고. 모았다 가라고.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. 아, 나 진짜 이번에 안 나오면은 못해 이제는. 아, 아니다. 코스튬 제, 제물로 좀 넣, 넣을게요. 코스튬을 제물로 좀 넣고 지금 바로 아, 역병의사 왠지 바토리. 오케이, let's go 간다. 핫. 아, 진짜. 아. 몇만 다에 들어갔지? 지금 이거 일곱 마리 만든데. 아, 진짜 한 방에, 한 방에 나왔으면 좋겠다. 진짜 두 마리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. 아, 두 마리 나오면 진짜 기, 기가 막힐 것 같아. 딱딱. 제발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 아, 제발. 아, 씨. 아, 짜증나. 빨리, 빨리, 바로, 바로, 바로 한 번 더 하려고 한 마리 더 만들어놨지. 아, 진짜 짜증나네. 아, 벌써 짜증나네. 왜 안 될 것 같지? 아, 왜 안 될 것 같지? 안 될 것 같지? 왜 이렇게. 아, 짜증. 아, 나 못 봐. 나 이제 돈 없어. 나 돈이 없어. 끝없는 정글 제발. 크레모스 제발. 롬신이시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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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큰일 났다. 그러면 그걸 제물 삼아! 펜던트까지! 정말 너 마저 날 버리면 이건 되겠지? 요건 되겠지? 생각이 있으면 요건 되겠지? 아, 아씨. 한 번 더! 한 번 더! 빡치네. 전가 세 번을 벅 한다고? 그럼 이건 줘야지 솔직히. 장비 파괴 이십 퍼센트인데 설마. 그죠? 그죠? 간다. 제발. 아, 이야. 짠! 아!
아, 산다. 나라면 구를 삼. 나라면 구 안 삼. 제발. 아, 칠? <laughs> 아! 엄마! 이거 왜 불길한 방어구야. 진짜 열받게. 잠깐만, 축제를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은데. 제발. 아, 지랄 마세요, 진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미쳤다. 여기서 한번 지를까? 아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? 아이고, 이만 오천 달 그래도 물거품 안 났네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오케이, 됐어. 감사 인사를 미리. 미, 미리 세레머니 먼저 하고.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팔. 아, 계열받네. 아, 계열받네, 진짜. 써. 눈물이 나서 못 쓰겠어. 아, 짜증나. <laughs>